아, 내 동생이 행동으로 하는구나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
아우, 열 운동하고 있거든요. 지금 백육십오에 몸무게가 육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거의 배가 정말 어우, 우리 북한에 살 때 거의 그 너무 주 돼지처럼 엄청 뚱뚱해요.
스물다섯, 스물일곱,
북한식 발음이에요. 동생 모욕하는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운동을 하기로 계속 하라고 하라고 해도 안 하더니 이젠 행동으로 하거든요.
스물하나,
병원에서 살을 안 빼면 뭐 지금 혈압도 있지, 당도 지금 무섭지, 거기다가 자궁경부암 수술까지 했으니까 이제 그 지금, 지금 경과 보면서 계속 치료받고 있거든요. 근데 어, 저번 저저번 주인가 그때 간, 간 조직 검사 해놨지. 지금 병원에서 요구했어요.
결과 나왔어.
어?
결과 나왔어.
뭐라고?
아무나 아니고 육 개월에 한 번씩 의료가 있으니 진, 검진은 받아야 되고
어, 어.
지방간이고
지방간. 어. 그러면은 운동을 해서 무조건 빼야 돼, 금요일.
그다음에 고혈압, 당뇨병 그렇게 좀 지금.
고혈압도 살 빼면은 많이 괜찮아져. 그러니까 어,
음, 자, 이제는 왼쪽으로 또 해볼게요.
어, 반대.
아니, 아니, <laughs> 맞아.
어, 괜찮아. 온찐해, 괜찮아.
하나, 두 개, 셋, 넷,
온찐해, 아, 괜찮아. 음. 한다는 것 자체가 아름다워, 금이야.
여덟, 아홉, 열, 열셋,
저도 이제 일 보러 와가지고 동생 집에 머무는데 웬만하면 제가 일 보고 이제 터울 쉬는 조금 시간이 있어요. 기다리는 시간에 이제 그 시간만큼 또 막내 동생하고 제가 으쌰으쌰 해줘야 이게 따라오더라고요. 아직까지는. 그러니까 같이 최대한 운동 해보려고요. 그래도 고, 아유, 고맙다. 마흔세, 마흔네.
다섯, 여섯, 쉰.
음. 그렇게 세 세트를 해야 되는 거야. 세 세트. 오십 개씩 양쪽으로 세 세트. 어.
여기 한쪽 기내만 지금 세 세트 했네.
어허. 그럼 한쪽에 백오십 개 했어?
응.
오케이.
야, 이렇게 먹다.
어, 그것도 해야지.
근데 이게 너무 힘들다.
북한에서 밥, 밥, 저기 가족 쌀 밥 먹이려고 노력하던 것보다는 안 힘들다라고 생각해야지.
행복지수 지금.
어, 행복의 몸부림이고 행복의 불만이, 불, 불평불만인 거지. 하면 안 돼. 자, 잊지 말자 지난 날을, 잊지 말자 영원히를, 잊지 말자 언니들. 그지? 어.
스물셋, 스물다섯,
스물여섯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. 됐어. 좀 쉬고. 어. 숨쉬기 운동해. 숨쉬기 운동 금이야. 깊이 들이셨다가 푸. 어. 아유, 예뻐. 언니가 지독한 음, 조교는 아니야. 근데 너 힘든 거 알아. 근데 이거 해나가야 돼. 야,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, 그러면. 북한에서는 운동하고 싶어도 못했잖니?
야, 땀이 장난 아니야.
응, 맞아.
비와 언니야.
응, 어우, 내 동생 열정이다. 맞아, 그것도 운동이야. 아, 어, 괜찮아.
뚱뚱하니까 보기 흉하지.
괜찮아. 그런 거 생각하지 마. 건강해지는 게 첫 번째니까. 셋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팔도 직각을 만들어서 해야지. 팔을 조금 더 들어야지. 어깨와 오케이. 그렇게. 됐어. 됐어. 언니가 더 흉측하게 한 건가? 괜찮아. 근데 잘못된 거야. 주먹 따기만, 주먹만 마주치지 팔꿈치는 마주치지가 않잖아.
안 돼, 지금.
안 돼? 아, 그러면 됐어.
조금 쉬겠습니다.
오케이.
너무 가운동하면은 내일 하기 힘.
어.